저는 대학생대회 기간 중에 찬양을 하다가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라는 찬양 가사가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. 그래서 그 가사를 이렇게 부를 때 정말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어, 첫째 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씀이 어, 갑자기 떠오르는데 삶의 기준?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하고 하지 않을 때 그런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서 좀 모호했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어느 정도 조금 구체화가 된 것 같습니다.
김선진 교수님께서 제 이름을 부르셨을 때 <laughs> 네, 그때가 <laughs> 정말 기억에 남고요. 심도영 간사님께서 전체 강의를 해주셨을 텐데 어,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상급에 대해 얘기해 주신 부분이 있어요. 이전까지는 미리 먼저 믿은 사람이랑 나중에 믿은 사람이랑 받을 상급이 다 똑같은 것인가? 라는 약간 의문이 있었는데 어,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온전한 상급, 그 만족감은 다 똑같지만 그 사람의 받아들이는 만큼이 다 달라진다. 그래서 어, 먼저 믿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축복이다라는 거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정말 많은 위로도 됐고 또 조금 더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서 더 열심히 나아가야겠다는 더 다짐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정답!
하는데 있습니다.
이거를 보면서 이제 선에 따라 그리시면 나옵니다. 정답! 그러나 여러분
대박.
오해 아닌가요? 아닙니다. 오! 정답! 수고하셨습니다. 어, 대대가 처음이라서 솔직히 이렇게 강의를 많이 할 줄 몰랐, 몰랐습니다. <laughs> 어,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어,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처음으로 대면 대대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역시 함께 교제하고 또 함께 만나서 말씀을 듣는 것이 참 기쁨임을 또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. 함께함이 기쁨이었네요.
어, 이번 마지막 대대인데 마지막까지 온라인으로 할 줄 알았어요. 대면으로 할 수 있어서 어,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그냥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이렇게 앞으로 준비하는데 좀 더 큰 힘이 되고 또 생각도 많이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정답 들어주세요. 안타깝게 팔 조는 모두 정답입니다.
못했어, 못했어.
우리 통해 주가 일하시네.
그 욥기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마귀를 통해서 시험 당하는 욥의 모습에서 저의 나약함과 내, 나였으면 절대 저러지 못했을 것 같은데 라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이번 설교와 강의를 좀 전체적으로 통하는 주제가 이제 저희 마음에, 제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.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주제가 이제 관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나는 정말 내 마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있나, 여전히 내가 주인이진 않았나 하는 반성들을 하게 돼서 이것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밥을 먹는다 자체가 정말 어, 신선하기도 했고 뭐 얘기도 뭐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이 좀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영원한 기쁨.